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드시나요? 그냥 물만 드시지 마시고 꿀한 스푼 타보세요. 오늘은 아침 꿀물의 효과 알려드립니다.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째, 변비 해결에 좋습니다. 꿀에 있는 효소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요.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꿀한 스푼 타서 드시면 30분 후 화장실 가고 싶어집니다. 둘째, 아침 에너지 충전에 좋습니다. 꿀에 들어있는 당분이 빨리 흡수돼서 기운 없을 때 가볍게 에너지를 채워줍니다. 피곤한 아침에 딱입니다. 셋째, 목 건강에 좋습니다. 자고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죠. 꿀이 목을 부드럽게 적셔줘서 편안하게 해줍니다. 단, 당뇨 있으시면 조심하세요. 꿀도 당분이니까 혈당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끓는 물에 타면 영양소 파괴되니까 미지근한 물에 타세요. 매일 아침 꿀물 한 잔으로 건강 챙기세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